지금 다이소 제품도 쓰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다이소 제품 중에 아, 요거는 한번 좀 써보면 좋겠다라고 하거나 뭐 그런 좀 제품들이 있을까요?
제가 제일 지금 많이 쓰는 제품은, 저도 뭐 이렇게 클렌저류들을 만들고 기초류들도 만들고 하지만 5,000원에 판매하는 300ml가 들어가 있는 cleansingfoam이 있거든요.
아, 300ml?
네. 저는 이제 그거 보면서 보고 쓰면서 와, 이거는 정말, 그리고 사용감도 상당히 좋아요.
오. 혹시 뭐 브랜드도 기억하시나요?
네, 브랜드 기억하는데 신기하다.
네, 이렇게 녹화가 되는 거예요. 네. 아, 네, 그래서 오늘은 제가 오늘 처음으로 저희 거래처이기도 하고 저의 이제 또 사회 친구기도 한, 네, 우리 이길홍 소장님을 모시고, 여기 지금 광교죠, 여기가?
네. 네, 광교긴 하는데 원래 이렇게 시작하는 건가요?
네.
<laughs>
그냥 아까 이렇게 하다가 이제 편집하니까 결국에는 다 편집으로 다 끊으면 되니까 그런 거 걱정하지 마시고, 영상이 안 올라갈 수도 있어요.
네, 그렇죠.
네, 왜냐면 이게 딱 맞춰야 돼.
예.
우리가 처음에 뭔가 얘기할 거, 요즘 사람들의 그 고민이 뭔지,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저런 거 얘기 많이 하면 되죠. 저 같은 경우는 다이소 화장품에 대해서 사람들이 궁금을 되게 많이 하니까 다이소 화장품을 과연 써도 되냐, 너무 싼 거 아니냐. 왜냐면 소비자들은 올리브영이나 다른 고가 화장품 익숙해져 있고 브랜드들이 대부분 이제 그렇게 판매를 하니까, 그래서 다이소 화장품을 정말 믿고 써도 되냐라고 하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혹시 소장님?
일단은 네, 저도 사서 쓰고 있고요.
네.
일부 제품들 같은 경우에는 저도 이렇게 사서 써보면서 와, 이 가격에 이렇게 잘? 이런 생각이 정말 드는 화장품도 있습니다.
소장님이랑 참 동감하는 게, 이게 실제 보면은 그 유화 타입보다는 앰플 제형이 되게 많더라고요. 지금은 뭐 크림이나 유화 타입도 많이 나오긴 하는데 앰플은 다이소에서 많이 나온 이유가 들어가는 원료가 좀 저렴한가요?
아니요, 그렇지 않아요. 네, 그렇지 않고요.
그렇진 않나요?
그러니까 최근에 트렌드가 세럼 에센스류들, 특히 고함량 성분들이 많이 들어간 제품들, 그러니까 즉각적으로 발라서 피부에 효능 효과를 줄 수 있는 제품들의 소비자 트렌드가 많이 높아졌기 때문에 사실 그런 제품들이 많이 나오고 있고, 저희도 현재 그런 제품들 개발 위해서 네, 많이 실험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런 부분들은 해외 업체들에서도 개발 요청이 상당히 많이 와요.
아, 그러면 해외에서도 그런 요청들이 좀 많이 오는 건가요?
많이 오고 있고요. K-beauty라고 해서 그 개발 요청이 올 때 어떤 성분들 고함량으로 넣어달라고 해서 오는 경우가 네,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네. 그럼 보통 그런 게 이제 특정 성분을 딱 찍어서 이렇게 딱 오는 거죠.
찍어서 오는 경우가 많이 있고, 아니면 저희가 특정 성분 함량을 높게 해서 만들겠다라고 제안하는 경우도 많이 있어요.
그러고 보니까 저희도 요즘 펩타이드 중에 파우더를 요청을 많이 하는 이유가 고함량 제품에 대한 니즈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그렇죠. 네.
그러니까 이제 소비자들이 저가 제품이나 고가 제품에 대한 인식이 많이 좀 달라진 것 같아요. 전체적으로 화장품 산업의 제품 퀄리티가 다 높아졌잖아요. 연구원분들도 다 이제 뛰어나주셨고.
제가 느낄 때는 예전에 비해서 원료의 퀄리티라든지 질이 훨씬 더 좋아졌고, 펩타이드 말씀하셨으니까 예전에는 사실 제가 처음 연구원 생활 시작했을 때는 펩타이드 파우더 같은 경우에는 키로당 억대가 넘었던 적이 많이 있었기 때문에 이런 원료들을 고함량을 넣어야겠다는 생각을 해본 적이 없었는데, 최근에는 이 원료들의 단가가 많이 낮아졌기 때문에 네, 넣을 수 있게끔 되는 거죠.
네. 맞아요. 아, 맞아요. 네. 그렇죠. 저희도 보면은 예전에는 소비자들이 많이 찾지 않으니까 저희가 만들어야 하는 그 생산량이 있잖아요. capa. 그 자체가 작으니까 단가가 많이 비쌌는데 이제는 그 수요가 많이 늘어나니까 그래서 이제 단가도 많이 다운되는 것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그쵸, 네.
그러면 여기서 한번 지금 다이소 제품도 쓰고 계신다고 하셨는데 다이소 제품 중에 아, 요거는 한번 좀 써보면 좋겠다라고 하거나 뭐 그런 좀 제품들이 있을까요? 아니면 그 중에 뭐 이런 성분이 들어가 있는 거는 좀 한 번씩 써보셨으면 좋겠다는 게 있을까요?
제가 제일 지금 많이 쓰는 제품은, 저도 뭐 이렇게 클렌저류들을 만들고 기초류들도 만들고 하지만 5,000원에 판매하는, 뭐 다이소 특성상 5,000원이 제일 비싼 제품일 텐데 5,000원에 판매하는 300ml가 들어가 있는 cleansingfoam이 있거든요.
아, 300ml?
네. 저는 이제 그거 보면서 보고 쓰면서 와, 이거는 정말, 그리고 사용감도 상당히 좋아요.
오. 혹시 뭐 브랜드도 기억하시나요?
네, 브랜드 기억하는데
네. 얘기해 주셔도 됩니다. 여기는 그런 걸 원하세요. 네.
제조원이 제가 기억하기로는 콜마로 기억하고요.
아, 네. 아, 식물원.
식물원, 네, 네이처 리퍼블릭 그 브랜드로 나오는 cleansingfoam 상당히 좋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구나. 최근에 가장 조회수가 많은 게 뭔가 봤더니 다이소에서 바세린 갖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요즘 피부과 의사들도 얘기 많이 하는데 제품이랑 로션 크림이랑 섞어서 바르시는 분들이 생각보다 되게 많거든요. 그래서 이제 바세린 바르는 법에 대한 걸 얘기를 많이 했었는데 바세린에서도 클렌징 폼이랑 클렌징 밀크가 나왔더라고요. 그런 것처럼 그 클렌징 제품이 사실은 오일이 많이 들어가니까 비쌀 수밖에 없잖아요. 근데도 가격을 맞춰서 내더라고요.
그쵸, 네.
그래서 그걸 보면서 되게 좀 대단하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고 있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혹시 그 소장님이 좋아하는 그런 원료 이런 게 있으신가요? 뭐 액티브한 것 쪽에서?
제가 요즘에 그 관심 있고 찾는 쪽은 펩타이드들이겠죠. 뭐 주름이라든지 미백에 도움을 줄 수 있는, 실제적으로 도움을 줄 수 있는 성분들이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많이 찾고 있습니다.
네. 제가 그 유튜브를 하기 때문에 유튜브 영상을 <laughs> 많이 보고 있는데 그 뷰티 인플루언서 분들이 제일 많이 언급하는 게 그 판테놀 많이 얘기하고요.
그쵸, 네.
그리고 이제 판테놀 얘기하면서 바쿠치올 얘기하고 특히 요즘 PDRN이 너무 핫하다 보니까 PDRN 얘기하고, 그리고 이제 요즘 저희도 마찬가지지만 EGF를 비롯한 펩타이드에 대한 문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서 이제 소비자들이 펩타이드를 좀 인식을 좀 많이 하시는가 보다, 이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펩타이드도 그럼 요청이 좀 많이 오고 계신가요?
네, 많이 요청 와서 저도 오늘 펩타이드 요청해서 받았고요.
아, 네.
뭐 판테놀이라든지 뭐 예전에 판테놀 같은 경우에는 의약품으로 비판텐이라는 연고가 5%가 들어가서 뭐 실제적으로 아기들 엉덩이에 바르거나 했었는데, 최근에는 뭐 10%, 제가 알기로는 조만간 큰 기업에서 판테놀이 20%까지 들어간 크림이 출시 예정인 걸로 알고 있거든요.
음, 음. 아, 판테놀 20%.
네, 그래서 판테놀 자체가 약간 끈적임이 있기 때문에 사용감을 약간 끈적이게끔 만들어서 그 느낌 그대로 살려서 만들어서 하는 제품이 출시 예정이라고도 알고 있고요.
야, 그쵸. 음, 네.
예전에 비해서 전반적으로 소비자분들이 많이 똑똑해지셨어요.
그쵸.
그래서 이런 원료들이 많이 들어갔으면 좋겠다라는 니즈가 있기 때문에, 그런 니즈 때문에 화장품 개발 업체에서도 그렇게 고함량 제품들을 만들고 있습니다.
음, 음. 아, 네. 오늘 진짜 갑자기 얘기도 안 하고 와서 찍자고 했는데 이렇게 응해주셨는데 너무 설명을 잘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 머리털 나고 처음 그 유튜브 방송에 출연할 수 있어서 영광이었고요.
아, 네. 제 채널에서 이렇게 누군가랑 같이 얘기해 본 게 처음이거든요. 저로서도 되게 오늘 뜻깊은 시간이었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또 다음에 오프라인 모임에서 만날 수 있게 좀 최대한 빨리 준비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